출퇴근길에 유쾌한 동반자 우주최강 리오비 차일리스트 넘버원 팟캐스트 중국어는 많지인 차이나 지금 시작합니다 다자하오 <laughs> 엄청난 상상초월 천하제일 중국어 엄상천입니다 반갑습니다 의도한건 아닌데 그두분 미녀분들 사이에 있으니까 <laughs> 제가 제일 얼굴이 작아보이네요 <laughs> 이게 웬일이죠? <왜> <laughs> <laughs> 오랜만에 오시 아 오랜만이죠 우리 알짱중잡의 황호 코인 네. 여유롭게 살자 님이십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까오펑 량지의 여유롭게 살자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에센스 녹음에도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에센스 하니까 좀 기분이 새롭죠? 네, 네. 좋아요. 지난번에 이렇게 또 위치가 바뀌었는데 <laughs> 앞으로도 우리 알짱중자 외에도 에센스도 좀 많이 좀 찾아와 주십시오. 네 에센스는 마음의 고향과도 같은 네. 존재입니다. <laughs> 에센스 칭찬을 해주세요. <laughs> 여러분들 에센스의 짱! 네. 그리고 이불매님 지난주 수요일 날또 나오셨었죠? 네. 굿모 사자 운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수요일의 여자네요. <laughs> 네, 앞으로 이렇게 좀 요일별로 우리 그 크루님들을 네. 좀 다르게 출연을 해서 우리가 같이 이렇게 좀 재밌게 공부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12월 5일, 12월 5일 수요일이고요. 우리 에센스 교재 있죠? 현재 중국인들이 가장 많이 쓰는 표현들을 모은 책인데요. 이 교재의 351번, 352번으로 이제 수업을 수업을 <laughs> 방송을 네, 직업병입니다 직업병 제가 이게 직업병 있다고 얘기드렸잖아요 네. 가족들 누나들하고 이렇게 모여 있다 밥 먹다가도 강사로 앞에서 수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네. 나도 모르게 자 여러분 <laughs> 자 여러분 가족 여러분 예, 네, 가족 여러분 누나들하고도 이렇게 밥 먹다가 자 여러분 제말 무슨 말인지 알겠죠 명바이와 <laughs> 든게있음 <laughs> <laughs> 여러분도 제 마음 아시겠죠 자, 자 그러면 준비되셨나요? 준비好了 준비되셨나요? 준비하好了. 결국이, 여러분들 준비하好了마? 다 같이 점해볼게요. 왕친 총! 총! 오늘은 몇 페이지입니까? 오늘은 155페이지 351번입니다. 야, 151페이지 드디어 왔네요. 네. 그 그래, 151페이지 155페이지요. 아, 155페이지. 네. 예, 여러분들이 <laughs> 여러분들이 많이 들었던 말이죠. <laughs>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봤던 말. 건들었다. <laughs> 아우 <laughs> 너무 슬프네요 슬픈, 슬픈 내용이에요, 이거. <laughs> 어, 너무 슬프다. 저희 원래 제가 그 HSK 문제집을 이제 두권 정도를 아주 유명한 책을 썼습니다. 하나는 <laughs> 이름이 뭐였더라? 아. <laughs> 구 HSK 때 지금 방송 들으시는 분들 중에 그때 수업 들으셨던 분들도 있을 거예요. 구 HSK 때 천기누설. 네, 동양문고에서 나왔던 오. 천기누설이라는 실전 모의고사집이 있었고요. 네. 그 실전 모의고사집에 남자 성우 남자 성우가 리우먀오라고 하는 친구예요. 네. 리우먀오. 지금은 북경 JYP의 실장이거든요. 대표이사죠. 아, 그래요. 예, 네, 북경 JYP에서 이제 원래 예전에 누구죠? 그 수지 있었던 그룹. 미스 A. 미스 A 데리고 막 공연 다니고 원더걸스 데리고 네. 공연 다니고 그랬던 아 친구인데 아 그전에 한국에서 대학교 다니고 아르바이트 할 때는 네. 제책 녹음했었거든요. 목소리가 좋아요. <laughs> 네. 그리고 우리 유튜브에 보면 개 목소리 그 친구 목소리로 돼 있는 그 자료들이 꽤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신HSK로 바뀌고, 우리 한국에서 가장 먼저 출판된 그 HSK 문제집이 시사중국어에서 나왔던 백발백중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네. 음. 근데 갑자기 왜이 방송 쳐가지고그 이야기를 막왜 하느냐, 그러게요. 두 분들 앞에서. 네. 그 친구가 네. 건늙었어요 아, <laughs> 너무 슬프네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배운 단어가, 너는 나보다 동생인데, 니삐워 샤오, 쑤이. 넌 나보다 단사이 <10살 웃음> 어리잖아. 네. <근데 웃음> Like, be be 그러니까 아. 그 친구가 딱 보더니 그런 말은 <목소리> 위老先衰라고 하는데 내가 한국에 와서 <목소리> 위老先衰라는 말을 많이 들었다. <laughs> 지, 그래서 지금 <목소리> <좀> 친해진 <목소리> 친구입니다. 네. 그리고 지난 올해죠 올해 올해 5월 달에 우리 한진 씨님, MJ님, 네. 그 다음에 우리 송따끄 그리고 그리고 우리 똥똥이랑 우리 친구들 명또 뭐, 우리 그 우지 그 경석 쪽 민정이 네. 네. 이렇게 우리 몇 명이 중국 베이징 놀러 갔을 때, 네. 또 우리 그 리우미오 오일라오 시엔 쇼에 우리 리우미오가 와서 오. 또 저녁을 또 걸게 맛있는호구어 사주고 또 차로 이렇게 우리 잘 데려다 주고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얻어먹어 놓고서 좋은 말을 해주셔야지 건들었다고 하면 어떡해요? <웃음> <웃음> 어, <그냥> 보고 싶어서요. <laughs> 네, 아무튼 그랬습니다. 여러분 시엔 시엔자 있죠 시엔 네. 싫어 싫어 싫어. 혐오 음. 요즘 우리 절대 우리 한국 사회나 전세계에서 없어야될 혐오 음. 네, 극혐 이런 거 네. 있잖아요 친구 생각하니까 갑자기 딸꾹질이 들어왔어요 <laughs> 嫌은 <laughs> <laughs> 자가 그 혐입니다 막혐한 네. 뭐, 이럴 때혐그혐 네. 자가 싫다요 진짜 많이 써요 嫌은 자가 나이가 많 이렇게 물어본거죠 너 la 물어본 no, 내가 지금 늙어서 싫지 嫌은 자가 나이가 많아? 사실 지시, 사실 사실 나 나이불안만아. 뭐능 <laughs> <와, 닌지 부다. 웃음> <지시>, 그죠? 이라웨 <laughs> 안일 자잖아요하이이어라는 네. 뜻이에요. 밑에 써 두세요. 가 등장하면 무슨 뜻이라고요? <laughs> <하이 메이요. 웃음> 아직 안읽었는데 먼저 쉬, 좀 노세가 온것 뿐이야 <laughs> 너무 슬퍼 <이거. 웃음> 자, 이 문장 한번 읽어 주시죠. 你嫌我老了是吧其实我年纪不大只是為老先衰嗯又又一個口你你你你你嫌我老了是吧?其实我年紀不大我只是為老先衰。 有렇게 이제 연기하듯이 한번 해 보실래요? 你嫌我老了, 아이고. 你嫌我老,안 되네. 네, 관계 저 이거 편집 절대 안 하니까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하세요. 웃음> 你嫌我老了是吧?其实我年纪不大,只是胃老先衰。 근데 우리 학교 다닐 때 방송반이었어요. 아니. 카메라 이렇게 보는 게 되게 응, 응. 좀 뭔가 이렇게 자연스럽지 않아요? 맞아요. 방송반 하고 싶었는데 못 했어요. 음. 그 한을 지금 여기서 푸네요. 아, 아니, 원 없이 풀어 보시죠. <laughs> 뭐 이게 방송 뭐 접지 않는 이상 계속 할수 있으니까. 네, 알겠습니다. 你嫌我老了是吧?其实我年纪, 그다음에 여러분, 不大。 부따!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음. 아까 제가 좀 일부러 오버했듯이 其实我年纪不大부 음. 약간 이런 오버돼주시면좀더 듣기가 좋습니다 年纪不大只是未老先衰 여기까지 해봤고요 음. 하나만 더 하죠 352번 아 어리버리하다 <laughs> 어리버리하다, 멍청하다, 어리숙하다는요 우리 만추인 차이나 그팝방에서 처음 나왔을 때 sh 발음할 때 혹시 여러분들 팝빵이라는 어플을 하시면 거기 가시면 네. 정주행 역주행 할수 있잖아요. A전 방송 2016년 방송 보시면 발음 끼워부터 배울 수 있거든요. 거기에서 SH 발음 할때 음. 원래 이거 했었어요. 혹시 음, 기억하세요? 어리바리하다. 샤블렁덩. 대대대대대대대. 샤블렁덩, 샤블렁덩, 샤블렁덩. 하면은 샤블렁덩이라고 하면 어리바리하네, 어리바리하네 이거 있죠. 샤블렁덩. 그랬는데 라운드 하울 올해 보다 보니까. 그 똥베이 발음인데 음. 좀 비슷한데 애들이 이런 게 많아요. 예전에 블라지라든지 음. 날씨 리면블라지의블라지의 못상 출 이런 것도 있고 이것도 샤라바지라고도 있더라고요. 샤라지의 음. 샤라바지도 샤라빠지. 되고요. 샤라바지도 되고요. 아튼 음. 샤가 어리버리니까 네. 뒤에는 막 섞이는 거 같아요. 음. 어리바리하다. 멍청하다. 어리숙하다. 예문 한번 좀소개좀해 주세요. <laughs> 이거 언제 나온 장면인지 아세요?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요. 라고난하얼에서그남 여자 주인공이 좀머리버리하잖아요 되게 네. 영리하고 인재이긴 한데 네. 이 세상 물정을 잘 몰라요. 그래서 차를 타고 가다가 아차 사고 났을 때그 펑철, 당그그 아. 그 사기 네네네. 사기꾼 있잖아요. 차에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네. 일부러 돈 뜯어내는 사람들 만나는데 그걸 보고 부딪히다 펑그 다음에 도자기 할때 츠를 써서 펑철이라고 하면 네. 또는 펑츠라고 하면. 뭐라지 자유 공간 따 이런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당했을 때 남자 주인공 우정이 반대편 차선에서 지나가다가 쫙 돌려서 옵니다. 네, 그래서 보더니 이제 그 구해줘요. 음. 그리고는 이제 다 구해주고는 츤대래 음. 괜히 한마디 하잖아요. DJ 음. 然傻了吧唧的什么常识都没有 그러니까 또그 여주인공이 내가 상실 없다고 하면서 막또달른개속로 이렇게, 이렇게 막 달려들면서 싸웁니다. 그 되게 재밌잖아요. 네. 说什么你说什么我什么常识都没有 와우시뭐 하면서 이렇게 막 나오는 장면이 <웃음> 나와요. <웃음> 그때 딱 반에 샤라바지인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샤라바지다, 네. 샤라바지다. 뭔가 약간 동베이 말이 이런 사투리들이 약간 네. 그 우리 북한 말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음. 뭔가 이렇게 막 다양한 묘사, 막 진짜 이상한 막 천둥벌거숭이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자 우리 은미님도 한번 또 멋지게 한번 읽어주시죠. 연기. 니이 사람 샤라바지다. 什么常识都没有 이런 표현이 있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두 가지 했었죠 하나는 未老先衰 <목소리> 라는 표현과 또 하나는 샤了八지이두 <목소리> 가지 표현 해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 수요일 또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내일은 또 이제 다시 빠지에. 아 우리 八戒가 또 여윤님하고 방송하는 걸또 너무 그렇게 기대하고 계세요 수고 대하고 계세요 네, 네. <laughs> 12월에는 한번 또 이렇게 마련해서 우리 네. 다 모이지 못하면 또 친구 이렇게 또 우리 음. 네, 네, 친구들 그쵸? 모임 한번 하시고 또 이렇게 또팬 모임. <laughs> 전 우리 네. 빠지애랑스라이커가 한번 같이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오, 제가 어제 녹음하다 발견한 건데 네. 빠지애랑스라이커랑좀 닮았습니다. 뭐가요? 눈매가. 아 그래요? <laughs> 두 분이 눈이 이렇게 사슴처럼 커요. 어... 근데 그 순수하게 생긴 모습이 우리 너무 닮아서 나중에 양쪽 이렇게 앉아서 하면은 정말 재밌지 않을까. 그런 네. 음... 생각해봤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지루한 방송 끝까지 들주셔서 <laughs> <laughs> 감사하고요. 우리 <laughs> 방송이 도움이 되셨으면. 유튜브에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꼭 한번 좀눌러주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고 팟빵에서는 늘 하시던 대로 천원의 행복 후원하기 하트 하트 꼭다 댓글 좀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작별인사는 밍트인잼 바이바이로 할게요 네. 자 여러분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밍트인잼 바이바이